헉! 헉! 심지어 여기 그 수치도 다 만점 받았어요. 오. 세 번째 제품은 측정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뿅! 너무나 깜짝이야. 여러분들의 궁금한 실험. 안녕하세요 여러분, 뷰실험실입니다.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앰플 어떤 피부 고민 때문에 쓰시나요? 수분? 모공? 미백? 아무래도 수분 공급 때문에 쓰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여기서 궁금해지는 한 가지, 앰플의 수분 흡수력은 얼마나 좋을까? 그래서 준비한 실험! 말린 버섯을 촉촉한 상태로 만들어라! 과연 수분을 완전히 건조시킨 말린 버섯을 수분력 백 퍼센트인 상태로 만들어주는 앰플이 있을까요? 궁금하시죠? 궁금하잖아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뾰! 자, 이제부터 실험을 시작해 볼 건데요. 여기 네 개의 실린더에 크기를 최대한 비슷하게 버섯과 미역을 준비했습니다. 완전히 건조된 상태거든요. 이 표면에 앰플을 발라주고 어떤 앰플이 가장 촉촉한 상태로 만들어줄지 찾아내면 됩니다. 실험에 앞서서 이 버섯이 얼마나 건조된 상태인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수분 측정기거든요. 측정이 안 됩니다. 측정이 안 될 정도의 지금 완전히 건조된 상태란 말이죠. 여기에 이제 앰플을 하나씩 표면에 발라볼게요. 자, 첫 번째 앰플부터 버섯에 먼저 표면에 짜줄게요. 표면에 완전히 묻혔습니다. 두 번째 앰플 최대한 표면에 가깝게 발라줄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저도 지금 제품이 뭐가 뭔지 모르거든요. 뭔가 묽은 제품들이 더 잘 되지 않을까. 꾸덕한 거보다는 묽은 제형이 흡수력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버섯에 다 한 번씩 발라줬고요. 이제 미역에다가 한 번씩 더 발라줄 거예요. 쭉. 엄마가 먹는 걸로 장난치지 말라 그랬는데 이럴 때 장난치지 언제 장난쳐요. 다음 앰플, 두 번째 앰플. 어, 느낌이 느낌에 나는 A. 그냥 봤을 때 A가 제일 효과가 좋을 것 같은? 마지막 네 번째. 이거는 젤리 녹인 것 같다. 엄청 점성이 있어요. 마지막 제품. 자, 이렇게 네 가지 제품을 모두 다 발라줬어요. 우리 이제 조금 시간을 두고 체크를 계속 해볼 건데 과연 어떤 앰플이 제일 높은 수분 흡수력을 보여줄지 잠시 후에 만나자고요. 십 분이 지났습니다. 먼저 첫 번째 앰플부터 한번 볼게요. 첫 번째 앰플은 이게 점성이 있어서 그런지 보시면 미역은 아예 딱 달라붙어 있어요. 표면에 아직 그 앰플이 흡수는 안 되고 뒤덮여 있어요. 보이나요?
아직 뭐 십 분밖에 안 됐으니까. 두 번째 앰플은 오! 제가 위에다 표면에 이렇게 뿌렸잖아요. 근데 버섯에는 지금 표면에 없습니다. 앰플이. 표면에 앰플이 있지 않아요. 일단은 육안으로 봤을 때 두 번째 앰플은 표면에 없었다. 세 번째 앰플, 오! 일 등 할 것 같은데? 아예 없어요. 아, 그냥 없어요. 있었는데 없어요. 분명히 똑같이 한 펌프씩 넣었단 말이죠. 표면에 아예 앰플들이 없어요. 흡수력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이 지금 세 번째 앰플이. 자, 네 번째 앰플. 제가 예상했을 때 네 번째 앰플이 제일 안 먹을 것 같다고 예상했거든요. 점성 때문에. 네 번째 앰플도 미역은 조금 풀렸어요. 버섯은 앰플이 이렇게 버섯을 뒤덮고 있어요. 자, 십 분 차의 결과를 봤을 때는 저의 예상 결과는 세 번째 앰플이 일 등 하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조금 시간을 더 두고 한번 다시 체크해 볼게요. 자, 삼십 분이 지났습니다. 제 육안으로 봤을 때는 제 예상대로 B가 가장 흡수력이 높은 걸로 보여졌습니다. 아예 앰플이 지금 없어요. 완전히 없어졌어요. 그리고 봤을 때 표면이 살짝 남아있기는 한데 이게 안으로 흡수했을지는 수분 측정기로 수분을 측정해보면 될 것 같고, 육안으로 봤을 때는 세 번째 제품이랑 두 번째 제품이 흡수력에서는 가장 높게 높은 흡수력을 보여줬다. 근데 두 번째 제품은 이 세 번째에 비해서는 좀 덜 먹기는 했어요. 아무래도 점성 있는 첫 번째랑 네 번째 제품은 모르겠어요. 뭔가 변화는 크게 없어요. 흡수도 비슷한 것 같아요. 근데 미역을 봤을 때는 첫 번째 제품이 그래도 미역의 퍼짐 정도가 좀 더 높다. 우리는 기계가 있잖아요. 기계로 한번 진짜 수분이 얼만큼 흡수가 되었는지 흡수력을 한번 볼게요. 하나씩 해볼 건데 버섯으로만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가볼게요. 육십 퍼센트. 심지어 여기 그 수치도 다 만점 받았어요. 좋은데? 첫 번째 앰플 육십 퍼센트였습니다. 자, 두 번째 앰플 가볼게요. 얘는 완전 풀어졌는데? 얘는 약간 딱딱하다 했잖아요, 첫 번째 앰플은. 근데 두 번째 앰플은 아예 말랑말랑해요. 어느 정도인지 보여드릴게요. 유연해졌어요, 이렇게. 보여요? 어, 기대되는데? 오, 나왔다. 두 번째 제품. 오! 이것도 육십 퍼센트. 이것도 만점이에요. 근데 뭔가 이게 눈으로 봤을 때는 두 번째 제품이 이렇게 흡수력이 높을 것 같다고 예상을 했잖아요. 근데 확실히 만져보니까 달라요. 말랑말랑해졌고, 세 번째 제품도 그럼 말랑말랑해야 될 맞는 건데, 아, 안 말랑말랑해. 약간 딱딱해요. 일단 세 번째 제품을 측정해 보겠습니다. 오, 세 번째 제품은 측정이 안 됩니다. 그러면 안타깝게도 수치로 우리가 확인할 수 없기 때문에 세 번째 제품은 흡수력에서는 꼴찌로 내려주겠습니다. 순위권에서 탈락입니다. 네 번째 제품, 눈으로 봤을 때는 흡수력이 별로일 것 같은데 했는데 이쪽은 아예 펄렁펄렁해요. 펄렁펄렁. 측정해봅니다. 오! 얘도 육십 퍼센트 만점입니다. 뭐야 뭐야. 그러면은 첫 번째 제품, 두 번째, 네 번째는 다 동점인 거네요? 그럼 일단은 사 등은 정해졌어요. 왜냐? 얘는 측정이 안 됐기 때문에 흡수력이 나쁘진 않은데 우리가 수치화하기에는 어려움이 있다. 자, 이렇게 오늘 실험은 종료가 되었는데 수치가 다 동점으로 나왔기 때문에 아까 만져보면서 측정을 했잖아요. 제가 순위를 한번 매겼을 때는 두 번째 제품이 일 등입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버섯을 딱 만졌을 때 일단 오! 우리가 먹는 그 정도의 말랑함이고 앞뒷면이 다 머금고 있어요. 다른 제품은 이렇게 뒤에는 아예 묻어있지 않단 말이죠. 그래서 오늘의 일 등은 두 번째 제품이었습니다. 자, 일 등 제품 바로 공개해 드릴게요. 공개해 주세요. 아, 이 제품. 오! 티암의 히알루론산 글로우 리바이브 세럼이었습니다. 언박싱을 한번 해볼게요. 오, 이렇게 아예 안전하게 패키징이 돼 있네요. 일단 깨질 염려는 없는 것 같아요. 오, 열어보면 스포이드 형식으로 이렇게 쓰기 좋게 돼 있고, 보통은 안에 이렇게 마개가 있는 제품들이 많거든요. 그 마개는 새는 거는 방지해 줄 수 있는데 사용할 때 뭔가 이렇게 쭉 안 빨리는 듯한 느낌이 있는데 이건 이렇게 입구가 여유가 있어서 이렇게 쭉 잘 빨려요. 그리고 점성은 물과 앰플 딱 그 중간 정도예요. 그리고 한번 이렇게 빨아들였을 때 양이 굉장히 많이 빨려 나와서 바르기에 좀 편할 것 같고, 발랐을 때 끈적임 일도 없고 화장을 이 위에 해도 밀리진 않을 것 같아요. 미끄럽거나 그렇지도 않고 향이 없는 제품이다 보니까 바를 때 호불호가 확실히 없을 것 같아요. 보시면 히알루론산이라서 수분이 좀 고민이신 분들이 사용하시기에 제일 좋지 않을까. 정말 좋은 제품이네요, 이거. 티암, 우리 인연이 깊죠? <laughs> 티암이 일 등이었고요. 제가 총평을 하자면 수분이 고민이신 분들, 이 히알루론산 글로우 리바이브 세럼이 좀 도움을 줄 것 같고, 향도 없고 점성도 적정 점성이어서 화장 밀리는 거 걱정되시는 분들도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실험은 이렇게 마무리되었고요. 오늘은 말린 버섯과 미역을 이용해서 앰플의 수분도와 흡수력을 실험해 보았습니다. 어떠셨나요? 재밌으셨나요? 여러분들이 궁금한 실험 제가 대신 보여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뿅!